안녕하세요. 서울 성북서 형사팀장 이재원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우, 외모가 굉장히 카리스마
예.
아, 그렇습니까?
있으십니다.
눈썹부터 눈 이렇게 힘도 그렇고.
네.
제가 성북서에서 근무한 지 한 10여 년이 됐거든요.
네.
그런데 줄곧 요 헤어스타일을 고수해왔거든요. 경찰서에 찾아온 민원인들이 민머리 형사 만나러 왔습니다 하면은 저한테 다 안내하더라고요.
아.
헤어스타일 때문에 유명한 분이 아니시고요. CCTV 수사하면 1등으로 손꼽히는 형사입니다.
그렇다면 눈썰미도 남다르실 것 같고.
2011년도에 제가 부유층만 골라서 훔치는 연쇄 절도 사건이 있었습니다. 사건 현장마다 수상한 파란색 SM5 승용차 차량이 사건 주위를 계속 맴돌더라고요. 차량 번호가 한 자릿수만 겨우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네.
아, 한 자리만.
한 자리만.
네네네.
와.
차량에 찍인 각도마다 차량 번호가 첫 번째 자리가 잘 보이는 게 있고 또 다른 장면에서 또 두 번째 자리가 잘 보이고 막 해서
예. 오. 아.
아.
예, 퍼즐처럼 이게 짜맞춰서 마지막에 수백 대인 차량 중에 두 대로 수습했습니다.
와.
네. 그중에 일치하는 대상이 나와서 검거한 적이 있습니다.
아.
야, 참 대단하네요.
집념 수사네요. 집념 수사.
그러니까요. 그럼 오늘 소개해 주실 사건도 CCTV로 잡아낸 사건인가요?
맞습니다. 흐릿한 단서 하나로 결국 범인의 꼬리를 잡은 사건입니다. 일요일 오전 8시 6분 대학 인근 주택가에서 한 여성이 겁에 질린 목소리로 112에 신고를 합니다. 저희 집에 도둑이 들었는데요. 성폭행까지 당했습니다. 빨리 좀 와서 도와주세요. 이렇게 다급한 전화가 왔다고 합니다.
어머머머머머.
아니 시간이 근데 아침 8시?
그 일요일 아침 8시면 한창 기분 좋게 잠을 자고 있을 시간 아닙니까, 대개는?
아침 8시에 도둑이 들었는데 성폭행까지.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사실 휴일날 아침은 대부분 가족들이 있기 때문에 주변에도 이 범행 시간으로 잘 적절하진 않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일요일 아침 시간에 강도강간 신고가 들어와서 갑자기 비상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곧장 피해자가 얘기한 주소로 달려갔어요. 문이 열려 있는 데다 집안이 너무 조용한 겁니다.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 조심스럽게 들어갔는데 들어가자마자 깜짝 놀랐습니다.
뭔가 난장판이 돼 있었나?
맞아, 맞아, 맞아. 아니면 피해자가 생각보다 많은 피해를 입었거나.
신고한 피해자가 집에 없었습니다.
네?
빌라 원룸이었는데 방안이 너무 흐트러져 있는 상태였고요.
신고를 했는데 신고자가 없다고요?
아니 신고를 해놓고 본인이 사라질 이유가 있어요? 경찰이 오고 있다는 걸 알 텐데. 그러면은 본인이 사라졌다고 하기보다는 사라짐을 당했던 건가요? 무슨 일이 생긴 거 아니에요?
아, 납치.
그런 거 아니에요?
저희도 순간 신고 과정에서 뭔 일이 일어났나 싶어서 긴장을 많이 했는데 피해자 휴대폰 위치를 추적했더니 꺼져 있는 거예요. 마지막 위치는 또 집으로 나오고 그래서 방안을 뒤졌더니 전화기가 방에서 발견이 된 거예요.
어머.
어떤 일이 벌어진 거 아니에요?
시간이 지체되면 더 큰 일이 일어나겠다 싶어서 일단 신고한 전화번호를 확인해 봤더니 피해자의 집에서 50m 떨어진 공중전화로 확인되더라고요. 그래서 곧장 그리로 갔더니 슬리퍼 차림에 겉옷을 걸친 피해자가 있었습니다.
어머.
아, 거기 있었구나.
범행 현장인 안방에서
찾아낸 물건들을 보시면 기가 찰 겁니다.
이 칼이 다 집에 있었어요?
칼을 목에 들이대면서 협박을 했다고.
뭔 겁을 14자루나 주면서 골라서 해요?
피해자가 범인이 좀 이상하다고 하는 겁니다.
이 행동 자체가 너무나 상식적이지 않으니까.
껐다고 했는데 그 방법이 좀 독특했습니다.
정남기 연쇄살인 사건 났을 때 결박을 했었거든요. 거기서도.
무서운 게 뭐냐면 본인이 이걸 직업으로 생각할까 봐.
정체를 확인하고 깜짝 놀랄 일이 생깁니다.
현장에서 바로 덮쳤는데요.
네.
승객들이 저희를 막 뜯어 말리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gasps>
정말 미친놈이네.
그런 분이 이런 짓을 한다고?
즐겨봐 이 채널.